맨홀 뚜껑 위로 오수가 쏟아집니다. 주변에는 누런 이물질이 둥둥 떠다닙니다. 오수가 고여있는 바닥을 살짝 휘젓자 악취와 함께 침전물이 그대로 떠오릅니다. 신도시 하수처리 시설로 연결된 관로에서 오수가 역류한 겁니다. 이렇게 쏟아진 오수는 곡교천으로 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난해 1월에도 일일 처리량을 넘어선 오수가 유입되면서 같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아산시는 역류 현상을 줄이기 위해 오수 일부를 다른 시설로 이동시켜 처리하고 있는 상황. 비가 올 경우 다량의 빗물이 유입되면서 역류되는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역류 현상을 막기 위해 다른 처리 시설로 이동해 처리하고 있는 하수 용량을 늘리는 등 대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아산시는 또 오는 6월부터 신도시 하수처리시설 1일 처리량이 14,000톤가량 늘어나는 만큼 증설 운영이 시작되면 역류 현상은 사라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